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어, 오늘은 방문이 조금 어렵다고 해서 홈서비스 의뢰를 해주셨는데, 홈서비스는 방문이 좀 어려우시거나 내가 직접 확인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직접 이렇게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 영상과 사진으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볼 차량은 기아 자동차의 더 SUV 스포티지 차량을 문의 주셨습니다. 어, 이 차량 고객님께 지금 바로 실시간 영상과 사진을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서비스 시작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지금 더 SUV 스포티지 차량 보러 왔고요. 디젤 이 점 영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 십칠 년식 구만 킬로미터 조금 안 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상 완전 무사고고요. 어, 정말 깨끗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헤드라이트, 어, 요거는 지금 복원 작업이 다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약간의 생활 기스나 요 정도 있는데 뭐 스크래치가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하단 안개등도 깨져 있거나 누순 적은 전혀 없고요. 그 앞범퍼는 칠이 한번 들어간 흔적은 있습니다. 단차도 잘 맞고, 휠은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스크래치 정도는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어, 그래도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한 삼, 사십 퍼센트 어, 조금 더 타다가 어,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눈에 띄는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뒤에도 휠기스는 요 정도 음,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후미등도 일단 뭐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하는 적 전혀 없고요. 하단 깜빡이랑 등도 양호합니다. 일단은 외관은 뭐 연식 대비 좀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은 이제 볼트로 체결되어 있는데 일단은 펜다 볼트 쪽 전혀 풀리거나 까진 자국이 전혀 없고요. 반대편도 풀리거나 까지는 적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환이 전혀 없는 차량이 맞고요. 본네트, 볼트 전혀 풀린 자국이 없고요. 본네트는 요 위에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스티커 없으면 무조건 교환입니다. 반대편도 전혀 풀렸던 자국도 없습니다.
실링도 어, 순정 실링이 맞고요. 톡톡 터지거나 찢어지면 사고 수리가 있던 차량입니다. 전혀 그런 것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쪽 냉각수 양도 충분히 있고 색깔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도 노랗고 깨끗합니다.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서 보이는 뭐 누유, 체인 커버 쪽에도 일단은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젤 차들은 이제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해도 새까매요. 근데 양은 충분히 있고 오일은 한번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볼트 까지거나 전혀 풀린 자국도 없습니다. 양쪽 다 깨끗하고요. 음, 실링도 순정 실링이 맞고요. 음, 썬팅은 살짝 여기 이렇게 스크래치 난 흔적은 있습니다. 여기도 생활 스크래치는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트렁크 안쪽. 자, 여기가 트렁크 플로어라고 하는데 이 안쪽에 누수가 됐거나 그러면은 물때나 이제 곰팡이 냄새가 좀 많이 심해되는데 전혀 물이 흘렀던 흔적도 없고 굉장히 소리도 건조합니다. 그리고 전혀 사고 수리도 없고 실링 마감도 순정 실링 마감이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혀 사고 수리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일 중요한 이제 리어 패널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동그란 펀칭 자국도 잘 보이실 거예요. 이 용접 자국이 갈려 있거나 도장 자국 있으면 사고 수리를 의심해야 되는데 전혀 사고가 없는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제일 중요한 이제 디텐다 커터 패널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용접 자국이 다 있습니다. 어, 깨끗하게 잘 있는지 갈려 있는지 반대편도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건데 갈리거나 용접 자국이 전혀 없습니다. 여길 자르면 어딜 잘라야 되냐면 요 뒷문, 요 고무 파킹을 열어보면 여기도 이렇게 다 동그란 펀칭들이 보이실 거예요. 요게 다 갈려 있거나 어딘가에 커팅 자국 있으면 뒤에는 사고 수리가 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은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음, 소리도 굉장히 양호하고 알피엠도 안정적으로 잘 떨어지고요. 그 다음 미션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음, 바로, 바로바로 다 들어가고 뒤늦게 치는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 상태는 어, 일단 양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까지 영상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고객님께 모든 영상을 다 보내드렸고요. 지금 특이사항이 없어서 이 차량을 이제 시운전 어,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시운전 영상도 고객님께 실시간으로 전달하고 그 다음에 공업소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에서는 무조건 시운전 및 공업소 점검까지 확인 이후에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중고차 구매 어려워하시는 분들 믿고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조금 이따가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홈서비스 출고 두 번째 날입니다. 지금 기사분이 막 도착을 해서 지금 탁송 출발 예정입니다. 저희 의뢰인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저희 구해줘카즈에서는 이렇게 방문이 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홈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를 믿고 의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해줘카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